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신약성경 팔십오 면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아멘. 예전에 독일로 어학연수로 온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남자 청년이었는데 이 청년은 독일에 온 걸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왜냐? 이 친구, 이 친구, 이 청년은 축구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독일하면 또 축구 아니겠습니까? 또 이 친구는 축구를 좋아해서 어릴 때부터 축구를 많이 봤는데 우리나라에서 유럽의 축구를 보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맨날 새벽에 막 세 시 반, 네 시 반 막 이렇게 일어나서 보려면 피곤하잖아요. 근데 독일에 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냥 제때 오후 두 시 반, 다섯 시 반이 딱 이렇게 보니까 얼마나 좋아요. 또 유럽에 있으면 뭐가 좋습니까? 직접 축구장에 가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큰 마음 먹고 어학연수 와중에 정말로 큰 마음 먹고, 이 친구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독일에서 축구 경기가 아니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국에서 영국으로 가는 비행기표를 산 다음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하고 파리하고 경기 그 입장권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이 돼서 얼마나 설렜겠어요? 다 이제 가방 싸고 다 비행기표 마련하고 다 이제 여권 딱 챙기고 공항으로 가는 거예요. 공항으로 가서 딱 이제 비행기를 타려고 하고 보니까 뭔가 찜찜해. 아, 이상해. 아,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어? 없는데? 어딨지? 이거 어디, 어디다 놨지? 가방 봐도 없어요. 뭐가 없겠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권 챙겼다고 했잖아요. 여권 챙겼어요. 비행기표 있어요. 뭐가 없겠습니까? 축구장 입장권이 없어요. 어디 갔어? 할 수 없이 혹시나 해서 기숙사에 딱 돌아오니까 책상 위에 딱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파리 생제르맹. 이게 왜 그렇겠습니까? 그 비싼 비행기표를 날리는 한이 있어도 이 축구장 티켓 때문에 다시 집에 왔잖아요. 왜 그렇겠어요? 그냥 영국에 가봤자 원래 영국에 갔던 목적이 뭡니까? 그 축구 경기를 보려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 표가 없으면 축구 경기를 볼 수가 없으니까 그 비싼 비행기표를 포기하고서라도 이 축구표를 가지고 오는 수밖에 없었죠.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럴 때가 있어요.
요새 법이 바뀌어서 어떻게 돼요? 병원도 그냥 가면 진료를 안 해주죠? 병원에 가면 꼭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헛걸음 하십니다. 그렇게 헛걸음하면 누구한테 화도 못 내요. 왜냐? 자기가 두고 온 거니까. 누구한테 탓을 하겠습니까? 자기 탓이죠. 막 속은 상한데 화는 나는데 그렇다고 애먼 간호사님한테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아, 예, 알겠습니다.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 경우가 심심치 않게 많아요. 정말로 중요한 것, 이거 아니면 그 뒤에 일을 전혀 처리할 수가 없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꼭 그거를 잊어먹어서 꼭 그것이 처리가 안 돼서 다시 집에 돌아가거나 힘들게 일을 돌고 돌아서 해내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참 이게 어쩌면 인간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볼 텐데, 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이 사실 그런 말씀이에요. 이 마가복음 십육 장은 원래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말씀이고, 원래 이 일 절에서 삼 절은 이제 딱 여인들이 출발을 해, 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 구절을 그렇게 열심히 묵상한 적이 별로 없어요. 왜냐? 중요한 거는 뒤에 직접 예수님을 만나는 이야기가 중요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소설로 치면 기승전결에서 여기는 기단계예요. 여기 뭐 새로운 게 있겠습니까? 그냥 아, 여자들이 나타났구나. 아, 그래, 여인들이 주인공인 건 좀 특이하네. 이러고 지나가는 그런 이야기인데, 제가 얼마 전에 김학철 교수님이라고 정말로 뛰어난 유능한 우리나라 신학 교수님이 있는데 그분이 하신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어? 했어요. 왜냐면 그분이 아, 이 여인들은 왜 그날 아침에 갔을까? 가봤자 돌 굴려줄 사람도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이게 정확하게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인들이 왜 그곳으로 갔을까요? 여인들이 왜 무덤으로 갔을까요? 무덤으로 간 이유는 간단해요. 일 절 후반부를 보면 이런 식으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그러니까 향품을 사다 둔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바르기 위해서 간다는 뜻이 되겠죠. 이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서 지금 돌아가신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셔서 그 시신을 그 무덤에 이렇게 안장을 해놓은 상황인데, 전통적인 이스라엘의 장례예법에서는 그 시신에 이렇게 향품을 발라요. 우리도 이제 그 돌아가시면 이렇게 염을 하잖아요. 염을 해서 이제 시신도 닦고 막 그런데 그런 것처럼 닦은 다음에 향품을 이렇게 발라요. 그게 이제 원래 그 시절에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러 갔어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렇게 향품을 바르려면 어떻게 돼요? 그 시신에 접근할 수 있어야 되죠? 그 시신을 만질 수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의 풍습에서는 그 무덤이 어떻게 생겼냐? 안쪽 동굴에 시신을 안치한 다음에 큰 돌로 딱 막아놔요. 그래서 아무나 그 무덤에 접근을 하지 못하도록, 누가 도굴을 하거나 누가 그 매장된 그런 물품들을 훔쳐가거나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지 못하도록 그렇게 큰 돌로 항상 막아놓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육 절에서 이렇게 실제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에 급하게 이제 시신을 안치할 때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야기한 다음에 마지막에 뭐라고 나옵니까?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음에. 그러니까 이게 그냥 관습만 그랬던 게 아니라 실제로 그랬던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 다시, 예, 다시가 아니고 그 다음 구절 사십칠 절을 보시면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가 둔 곳을 보더라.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지금 이렇게 예수님이, 예수님을 둔 무덤을 봤다는 거죠. 그러면 무덤을 봤다는 건 무슨 뜻이겠어요? 그 돌을 굴려놨던 것을 그 상태를 봤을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그냥 뭐 안치하는 와중에 그냥 집에 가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다 안치하고 돌까지 굴려놓은 것까지 봤겠죠. 막달라 마리아가 그걸 분명히 봤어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을 우리가 다시 볼 거예요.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이게 이제 이상한 거예요. 왜냐? 막달라 마리아는 지금 무덤에 어떻게 돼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큰 돌이 막혀 있던 것을 알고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그거 분명히 알고 있는데 막달라 마리아가 지금 그 새벽에 그 무덤으로 가는 무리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상식적으로 이 막달라 마리아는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았겠어요? 어? 근데 거기 무덤 문에 돌이 막혀 있는데? 말했을 거 아니에요. 최소한 막달라 마리아는 알았을 거 아니에요. 지금 가봤자 향품을 바를 수 없다. 이게 상식 아닙니까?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자신의 힘으로 옮길 수 없는 큰 돌이 막혀 있으면 그거 옮길 수가 없는데 그거 뭐 어떻게 해요? 그래서 삼 절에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삼 절을 보면 누가 우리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이 사람들도 지금 아는 거예요. 지금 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함께 가는 일행 모두 그, 거기 큰 돌이 있고 그 큰 돌을 자기들은 옮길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게 너무나 이상한 거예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왜 갔지?
이 사람들도 분명히 알고 있잖아요. 가봤자 향품 못 발라줘요. 아무리 비싼 향품을 샀어도, 일 년치 연봉 다 모은 그런 향수를 사, 샀어도 못 가요. 소용이 없어요. 돌이 막아요. 우리가 아무리 급한 일이 있다고 해서 주민센터를 새벽 다섯 시에 안 가잖아요. 가봤자 주민센터에서 일을 못 보니까. 아무리 우리가 중요한 일이 있어도 은행에 저녁 여덟 시에 안 가요. 저녁 여덟 시에 가봤자 은행 업무는 다 끝났으니까 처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건데 지금 이 여인들은 가봤자 해결도 안 되는데, 가봤자 자신들의 목적을 이룰 수도 없는데, 가봤자 소용도 없는데 여기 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이건 그냥 비합리적인 게 아니에요. 그냥 소용이 없을 뿐이 아니에요. 위험하기까지 해요. 왜냐? 새벽이니까. 아니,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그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여인도 아니고 남정네가 새벽도 아니고 대낮에 길을 걷다가 강도를 만나는 게 당시 이스라엘의 길거리 아닙니까? 정말 강한 자들만이 살아나던 그런 사회예요. 그런데 그런데 그런 시절에 그런 곳에서 새벽에 가요? 여인들끼리 지켜주는 그런 뭐 용병이나 군인이나 경찰이나 남자도 없이 여인들끼리 그냥 가요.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왜냐? 너무 위험한 일이니까. 가면 죽을 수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갑자기 나쁜 사람이 나타나서 험한 일을 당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게 너무나 당연히, 당연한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아니, 그런 나쁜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그 동네에 사자만 있어도 그냥 어느 날 따라 그날 따라 좀 배고파서 일찍 일어난 사자만 그 길거리에 어슬렁거려도 이 여인들은 너무나 너무나 위험한 상황에 놓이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갔어요. 이게 이상한 거예요. 왜 갔을까요? 가봤자 소용도 없는데, 가면 위험한데 이 사람들은 왜 갔을까요? 이게 이해가 안 간 거예요. 합리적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이 사람들을 합리적인 사람들로 생각한다면, 여긴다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소용도 없을 뿐더러 위험한 일을 왜 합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했기 때문에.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이곳에 간 거예요. 근데 그냥 사랑한 게 아니에요. 너무나 사랑한 거고 마음이 찢어질 정도로 사랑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너무나 사랑하던 사람이, 여러분을 유일하게 사람 대우해준 사람이, 여러분의 아들이 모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면서 능욕을 당하면서 발겨벗겨져서 매달려서 죽는데 가만히 계실 수 있습니까? 잠이 오십니까? 그대로 있을 수 있어요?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너무나 겁이 나서 아무것도 못했지라도 그 당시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양을 증으로 죽이고 있어서 자신이 못 나섰더라도 그래도 이제 모든 사람이 갔을 때 집에 와서는 뭐라도 해야 됐을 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소용이 없어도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위험하더라도 간 거예요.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그대로 둘 수가 없어서, 그대로 그렇게 능욕당한 예수님을, 제대로 장례로 치르지 못한 예수님을 그 무덤 속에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 바위라도 붙잡고 앉아 있어야겠다는 마음으로 그 새벽에 간 거예요. 얼마나 간절한지 알 수 있는 게 이 절 말씀을 보면 그걸 알 수 있어요. 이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보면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며, 그냥 새벽이 아니에요. 매우 일찍이, 그냥 일찍이가 아니잖아요. 성경에서도 매우라는 말을 쓸 정도로 여기에 그 마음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빨리, 조금이라도 빨리 그곳에 도착하고 싶어서. 안식일 때문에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집에 있다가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이제 이동할 수 있는 시간이 되자마자 매우 일찍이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첫 차를 타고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그 시간에 일어나서 그 모든 위험함을 무릅쓰고 그 소용없음을 무릅쓰고 자신의 그 모든 노력이 허사가 되더라도 상관이 없다. 난 지금 그곳에 가야 한다. 난 그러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다. 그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 새벽에 걸어간 거예요. 여기에 그 마음인 거예요. 여기에 그 사랑이 담긴 거예요. 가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사랑. 가지 않고서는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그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여인들이 그 무덤으로 갔어요. 돌 굴려줄 사람이 없어도 갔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서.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성경에는 이렇게 견딜 수 없는 사랑을 가진 사람들은 이 여인들만 있던 건 아니에요. 이 여인들만이 아니에요. 또 다른 분도 견딜 수 없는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게 누구냐? 우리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그냥 하늘 아래에 계셔도 됐어요. 하나님의 우편에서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행복하게 당연히 그냥 지내실 수도 있었고 안 오신다고 해서 어느 누구 하나 예수님을 비난할 수 없어요. 그래도 예수님 오셨어요. 그리고 그냥 오셨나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모든 고통과 수난과 모욕을 당하시면서 그 십자가로 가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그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을 알았고 예수님은 그 어려움과 고난을 당한 것을 너무나 잘 아셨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팔 장, 구 장, 십 장 세 번이나 내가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것이다, 수난을 당할 것이다 말씀하셔요. 예수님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그래도 가세요. 그러지 않고는 견디실 수가 없으셔서, 그러지 않고서는 우리, 우리들을 내버려 두실 수가 없으셔서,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 그 사랑하는 마음 하나 가지고 그렇게 괴로워하면서 그렇게 이 잔을 치워달라고 비켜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시면서도 결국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에 오르시고 우리 곁으로 오세요. 그렇지 않고서는 견디실 수 없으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주님께서 오시는 대림절을 우리가 지키는 기간입니다. 이 대림절은 어떤 기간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던 것을 우리가 기념하고 기억하고 다시 한번 마음에 품고 생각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대림절 기간을 여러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이 여인들처럼 견딜 수 없는 사랑을 가지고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빨리 예수님께 다가가고 싶으신 마음, 그 마음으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해마다 오는 대림절이어서 또 한 번 의무적으로 교회에 오시는 그런 느낌으로 이번 대림절도 보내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예수님은 이미 결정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미 선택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견딜 수 없는 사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시기로 마음을 먹으셨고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더 빨리 오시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셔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여인들이 그 견딜 수 없는 사랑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어느 누가 봐도 소용이 없는 그 행동을 했을지라도 그게 너무나 큰 사랑이어서 그 사랑으로 그 소용없는 행동을 했을 때 그때 이 여인들은 무덤에 돌이 굴려지는 것을 보았고 빈 무덤을 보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접할 수 있는 큰 복을 누렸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와 같은 복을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